<clears throat> 팬사장 감. 아니 무슨 평일 일곱 시에 팬싸를 잡지? 저는 백수니까 괜찮거든요? 매일 팁이에요. 매일 팁을 붙이게 된 거에 많은 사정이 있는데. 아, 근데 그 이거 나중에 편집할 때 목소리가 들리려나? 가봄.
그 둘 중에 골라줘. 저는 아무도 안, 안 먹어. 아, 이거 아니면 안 먹는다고? 아, 우유 먹으면 제가 안 먹어. 아, 우리 이거 먹을까? 아, 우유 크리프도 가려고 했더라 또. 나 안 갖고 왔어.
지금 제가 자르고 있는 부위가 소에서 일 킬로그램만 나오는 특수 부위 새우살입니다. 부드러운 게 특징이고 드실 때 제일 먼저 드시는 게 좋습니다.
내 거 이거 앞머리 롤 있어? 어. 오케이. 너만 믿고 왔어. 오늘 웬일로 갖고 왔어.
어머, 오빠 되게 공일 년생 같다.
공일년생?
어.
근데 기분 나 기분 나쁘면 어떡해?
나 기범이라고 불렀대, 그럼 오늘은?
어, 원래 안, 그렇게 안 부르는 것처럼 얘기하네.
너 오빠랑 했잖아, 그게.
어, 온라인에서 기범이라고 안 해?
이렇게 오빠랑.
진짜? 진심? <laughs> 의외네.
우리가
어.
김기범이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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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할 건데? 뭐, 뭐 할 건데? 짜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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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싫어. 미쳤어, 여기. 김기범이다! 다시 말해봐. 아니, 김기범. 아니, 김기범. 알겠어.
비가 왔네요. 지금은 택시를 불러놓은 상태인데 아직 안 오고 있어.
내 징징 찍으려고 그러지?
어.
아, 이건 징징이 아니야, 우리. 아, 열받아.
아, 개.
네.
팬사장 만들었어. 여기서 할 거야. 경험당해. 근데 너무 조잡해.
아, 어차피.
아, 그렇긴 하지. 근데 너무 웃겨. 받침대도 없어가지고 이거 갖다 쓴 것도 웃기고.
사기한 단간. 뭐야? 여기 있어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.
여기 잘 들리면 아궁빵 해주는 사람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.
네, 여기요.
맛집이래요.
이게 왜 아궁방이야?
몰라.
<laughs>
아, 나 모르지.
남여자!
이거는 닭 한 마리로 끝. 거 아니냐고. 한 브이로그 한번 한 사발이 찍고. 네. 이거 보고. 어, 애플워치 안 차고.
왜 아비야?
브이로그야?
아, 브이로그야?
아, 어, 나 그래서 약간 당황했는데, 어, 알아서 내가 치워줄게.
아니, 난 여기 광고 보고 싶다. 여기. 소개해줘. 소개해줘. 아니, 제가 나한테 계속 샤이니 광고 있는 데로 오라는데 샤이니 광고 아무리 봐도 없는 거야. 내가 아니 샤이니 없다니까 에스파밖에 없다니까. <laughs> 내가 계속 했더니 막 렌즈는 끼고 온 거냐고 막 존나 뭐라 해. <laughs> 봤는데 자꾸 샤이니가 없어지잖아.
아니, 근데 나 새삼 느꼈어.
뭐 언니의 진행. <laughs> 왜? 나 뭐? 내가 왜? 내가 약간
뭐? 언제 나와?
아, 내가 봤을 때 우리 있어서 안 나오는 것 같아.
그니까.
이거 다음만.
아, 한 번만 더 기다려보자.
어, 정자지 다음.
엄마는 또 이제 이거 안 가서 기다려보자 이렇게 하면. 나오잖아. 야, 가자. 아, 좀 이따 찍자.
아, 이거 다음인 것 같은데.
아, 일단 좀 이따 찍어.
아니, 이거 다음이야.
아, 몰라.
나온다, 이렇게.
아, 몰라.
몰라, 이게 나온다. 안 나와.
벌써 안 나온다니까.
아니, 이거 봐.
음.
나의 짧은 브이로그.
말하는 거 찍었어야지.
아이씨. 진짜 김기범 보러 가는데 뭔 상관이야.
상관해.
그럼 진짜로 만나는 건 아니지.
아니. 아 진짜 키 같은 발언이었어. 좀 짜증나다 해.
왜? 아니, 화면 속에 있는 거 만나니까 진짜로 만나는 건 아니잖아.
아니.
얼굴을 보긴 하지만 실시간 라이브 얼굴을 보긴 하지. 녹보는 아니니까.
아 좀, 아 좀 체하네. 아. 근데 힘들다 진짜. 아. 요번에도 브이로그 분량 터질 듯.
아니, 그, 나 저번 거까지 같이 하는 거라서 아마 좀 분량 좀 될 듯?
어, 좋겠네. 내가 분량 만들었어.
그렇긴 하지.
<laughs> 아니 진짜 내 브이로그인지 언니 브이로그인지 모르겠다 그죠?
그냥 추천할 때 내 브이로그, 내 브이로그 보면 되잖아.
맞아. 나 언제였지? 그 일본 브이로그. 일, 맞나? 일본인지 뭔지 여튼.
아, 일본은 생각보다 너랑 나랑 안 붙어 다녔어.
아, 그 뭐지? 그러면은
우리는 저 백설콘 그 시즌부터 엄청 붙어 다녔고.
백설콘인가? 아무튼 그 이거 전에 올렸던 브이로그인가? 그거 진짜 내가 뭐 했더라? 궁금하면 그냥 그거 그냥 내 브이로그. 맞아. 현, 현, 현손, 현손, 현손이? 현석이?
<laughs> 희오빠 말고 뭐, 아무도 모르는 분이지. 아, 이만큼 찍어놓으면 내가 알아서 편집하겠지?
음, 수고, 수고.
아. 아, 언제 오냐. 아, 나 마지막으로 오빠 이 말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서 얘기하고 끝내려고. 김기범 바보.
<laughs> 내 혈압 올리는 거.
김기범이다.
어?
김기범, 김기범이다.
김기범이라고? 진짜?
나 혹시 싸불 나가다 이제?
응. 당황스러웠네.
김기범이다. <laughs> 킹받게 생겼어.
김기범. 하얀색이 더 김기범?
생긴 모습은 이게 더 김기범인데?
그렇다고 합니다.